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구백구십 회차 로또 이월수 찾기 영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고정수를 하나 정하실 때 사십다섯 개 번호에서 정하시는 것보다는 직전 회차 출연번호 일곱 개 중에서 고정수를 하나 정해보시는 것도 훨씬 더 효율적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월수가 있을 확률이 훨씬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이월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전체적으로 로또를 조합하고, 어, 연구하실 때도 이월수가 있을 것인지 큰 흐름을 파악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구백팔십구 회차도 역시 이월수가 있었고요. 이십칠 번 이월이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구백팔십구 회차도 역시 이월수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십 번대가 네 개가 출연했기 때문에 구백구십 회차도 역시 이월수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많이 예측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직전 회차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예측하시는지 살펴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역시 이십칠 번을 이월이 된다고 많이 보셨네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전체적인 통계를 이렇게 내는 것도요, 어, 이 번호를 전체를 참고할 수 없고요. 요 앞에 한 세 수 정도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조합수로 요 세 수 정도 넣어서 조합을 해보시는 것도 전체적인 큰 틀에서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직전 회차는 이십칠 번이 두 번째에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자, 어떤 분이 또 적중하셨는지 살펴봅니다. 안성균님이 역시 이십칠 번, 십삼, 이십, 이십칠 번 중에 이렇게 이월수가 있다고 보셨는데 역시 이십칠 번이 이월이 되었습니다. 희각인님도 이십칠 번, 어, 보너스 이월 아니면 십삼 번 말고는 없다 이렇게 하셨는데 희각인님 또한 이십칠 번을 놓고 조합을 하셨을 겁니다. 쭉 봅니다. 김정환님도 역시 이십칠 번을 보셨네요. 이십칠 번을 어, 주력으로 해서 이월이 된다고 보고 몇 수 조합을 하셨을 겁니다. 쭉 또 봅니다. 최희순님 역시 이십칠 번 아니면 삼십일 번요 하셨는데 이십칠 번을 놓고 많이 조합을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구름나그네님 역시 이십칠 번 깔끔하게 이월이 된다고 보셨네요. 조상근님 역시 이십칠 번을 보셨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통계 내는 것을 참고로 하셔서 몇 수 조합을 해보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로 믿습니다. 한송이님도 역시 이십칠 번 이월이 된다고 보셨고요. 남성 이상국님 또한 이십칠 번 이월이 된다고 보셨습니다. 임내용님 역시 이십칠 번 이월이 될 거라고 보셨네요. 자, 이렇게 이십칠 번이 이월 될 것이라고 보신 분들은 이십칠 번을 놓고 또 이렇게 몇 조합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도 오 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상당히 높죠. 아, 이월수를 이렇게 한번 예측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자, 어, 구백구십 회차도 우리 구독자분들 구백팔십구 회차처럼 예측 잘 하셔서 고정수를 놓고 조합을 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구백구십 회차 이월수 영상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